많이 먹어. 그렇게 더 맛있어?
어머니 떡볶이가 최고라니까. 다른 데는 이 맛 안 나요.
아이 어릴 때부터 지금까지 먹어놓고 물리지도 않아.
근데 손님이 많이 없네요.
아휴, 그러니까 요즘 사람들이 뭐 시장에 오니. 이거 색시 갖다 줘.
에, 아니에요.
아유, 갖다 줘. 이거 어차피 버려야 돼, 남으면. 가. 또 와.
오빠 안 먹어? 나 혼자 다 먹는다.
맛있게 먹어.
우리는 전달합니다.
어디로 가는데 그렇게 신이 났어?
엄마네.
엄마?
먼저 우선 접수만 한번 눌러보세요.
서로의 마음을 모으는 순간으로부터
주문이 완료된 거예요.
아, 그러는 거야? 아유, 이제 장사 잘 되겠네.
순환이 시작되는 자리로,
아유, 고마워. 조심해.
안전이 필요한 위치로,
어, 형! 안전배달?
안전배달.
별일 없어?
별일 없어.
와, 떡볶이 왔다.
너도 떡볶이 좋아하는구나. 형도 이 집 진짜 좋아해.
진짜요? 감사합니다.
맛있게 먹어.
안녕히 가세요.
미래를 여는 마음까지 필요한 순간 공공의 마음으로 기회와 행복을 전달합니다.
주문 왔어요.
우리는 공공 플랫폼입니다. 배달특급.